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0월 10일 NPB 일본 프로야구 총 2경기 중 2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83회차 대상 경기고요. NPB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3경기만 평소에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2경기밖에 없죠. 자, 평소 이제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NPB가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 다른 리그 경기 분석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10월 12일 수요일 18시 메이지 진구구장에서 펼쳐지는 야쿠르트 스왈로즈와 한신 타이거즈의 센트럴리그 파이널 스테이지 1차전입니다. 아무래도 야쿠르트가 홈 이점이라기보다는 요코하마에 이은 원정연전으로 하루 쉬고 온 한신보다 일정상의 유리함이 있는 경기고, 무엇보다 이동일과 휴식일 없이 6연전 스트레이트로 치러지기에 야쿠르트에게 가산점을 안 줄 수가 없네요. 물리적으로도 리그 우승 어드밴티지가 있는 것도 그렇고요. 자, 야쿠르트는 그 리그 우승 어드밴티지 때문에 1승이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3승만 하면은 재팬 시리즈 가지만 한신은 4승을 따야 해요. 자, 그래서 일단 시리즈 초안은 야쿠르트로 보게 하는데, 시리즈 초안이요. 매치 초안 말고. 근데 한신의 경기력이 퍼스트 스테이지에서 그 치른 경기력이 나름 괜찮았단 말이죠. 그 경기력은 당연 팀의 자랑인 투수진을 바탕으로 나온 것이고, 그 투수들을 운영하는 타이밍을 비롯해서 대타 기용이나 벤치의 무브가 무척이나 좋았습니다. 허나 여전히 여전히 빠따가 안 터진다는 건 이번 시리즈에서도 저득점 양상은 연출할 수 있겠지만 시리즈 초안대로 승리는 야쿠르트가 하지 않을까 생각하게 하는데요. 자, 누가 올라오던 믿을 수 있는 투수진에서 그래도 니시유키면은 에이스 타이틀 줘도 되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단기전에서는 역시 선발의 비중이 커진다는 거 고려하면은 오늘도 역시 한신의 마운드만큼은 기대를 해보겠어요. 기대를 해봐서 한신이 마운드를 기대하고 빠따는 기대가 안 되니까 언더픽부터 저는 추천드려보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배당을 보는데 6.5 기준점에 역배당. 저는 배당 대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기준점은 낮은 기준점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충분히 갈만한 기준점인데 배당을 잘 쳐줬잖아요. 배당 대비 저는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언더픽부터 저는 1순위로 추천을 드려보고요. 글쎄요. 저는 저득점 양상 속에서 저는 굳이 야쿠르트를 외면하고 한신의 프렌까지 한번 고려할 수 있겠지만, 근데 대신에 배당이 낮죠. 배당이 낮아요. 근데 생역배까지 고려할 만한 요소는 못 찾겠어요. 생역배까지는. 자, 진구에서의 오가와 역시, 예? 금일 야쿠르트 선발 투수 오가와 역시 한신 상대로 에이스 피칭을 해줄 수 있는 선수고, 뭐 야쿠르트가 뭐가 모자라요? 맞다. 불펜, 그리고 뭐 일정상의 심리상의 유리함을 가진 야쿠르트가 전 정배 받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정배를 받았다? 야쿠르트가 예상 승리확률이 더 높다 이 뜻이죠. 일단 언더를 1순위로 추천드리지만 시리즈 초안대로 야쿠를 벗어날 정도는 아니다 생각합니다. 한신이 잘 싸웠지만 졌다. 이런 결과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자, 10월 12일 수요일 18시 교세라돔 오사카에서 펼쳐지는 오릭스 버팔로스와 소프트뱅크 호크스의 퍼시픽 리그 파이널 스테이지 1차전. 자, 소뱅 같은 경우는 위에 한신보다야 심리적 안정감이 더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본인들 홈에서 치러진 퍼스트 스테이지에서 너끈하게 승리 따내고, 한신은 원정 연전이잖아요. 근데 소뱅은 본인들 홈에서 이제 원정 떠나는 거예요. 근데 너끈하게 승리 따냈고, 휴식일도 뭐 경기 감각 유지하면서 모자람 없이 취했고, 오히려 기세를 타고 올라온 느낌까지 듭니다. 오히려. 허나 파이널 스테이지도 본인들 홈에서 치렀다면 좋았을 텐데 본인들 홈에서 치르지 못한 것은 아쉽긴 하겠어요. 올 시즌 이 교세라돔에서 오릭스한테 얼마나 잡혔냐면은 이렇게 해야겠구나. 3승 10패로 잡혔어요. 예, 교세라돔에서. 게다가 야쿠르트가 갖고 있듯이 오릭스 역시 물리적으로 리그 우승 어드밴티지 확보하고 있고요. 자, 1승 자연스럽게 확보된 거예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야마모토를 낸다? 이건 뭐 그런 사기죠, 사기. 그래서 저는 사실상 우승 어드밴티지 1승, 야마모토 등판 1, 1승 뭐 이렇게 초안 잡아버린 지가 오래예요. <laughs> 네. 그래서 오릭스는 사실상 야마모토 등판 경기 말고 한 경기만 잡으면 되고, 소뱅은 4경기 잡아야 하고, 아무래도 시리즈 전체를 오릭스가 유리하게 가겠다 생각하거든요. 그냥 복잡하게 볼 게 없었어요.
예, 다른 복잡하게 볼 게 없었어요. 다른 모든 요소들, 어떤 요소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선발 투수가 등판하는 겁니다. 그냥 이름만 보고 가는 선수. 만약 오릭스가 역배였다면 더더욱 두말할 거 없이 갔겠지만 <laughs> 역시 배당 보니까 역배를 줄 리가 없죠. 근데 당연해요. 오릭스가 언더독도 아니고 엄연히 top dog으로서 휴식을 취하면서 본인들 홈에서 경기 기다리고 있었잖아요. top dog으로서 기다리고 있었고 야마모토를 내잖아요. 당연히 역배 줄 리가 없죠. 자, 그러면은 이 배당 한번 들어봐야죠. 야구 1.51 대 2.11이면은 정배당이 더 잘 들어온 배당이긴 해요. 뭐 대단한 그건 아니지만 뭐 55%, 뭐 45% 이 정도 통계적으로. 어쨌든 덜 주지는 않잖아요. 배당대로 정직하게 더 잘 들어오는 배당이었고 뭐 거스를 이유가 없다 생각합니다. 오릭스 승. 이거는 정해진 거예요. 정해진 거예요. 왜냐? 만약 오늘 오릭스가 질 수도 있겠지만 이건 그냥 베팅해야 돼요. 왜? 야마모토니까. top dog인 오릭스니까. 만약에 소뱅을 베팅한다? 소뱅을 베팅한다면은 후반 한 7, 8회까지 승부 안 나 있는 시점, 요때는 베팅할 수 있겠어요. 라이브로 베팅할 수 있다면. 근데 이거는 뭐 해외 사이트들이나 뭐 이렇게 하지 프로토는 이런 게 없죠. 이럴 때나 한번 베팅할 수 있을까? 소뱅은 베팅 처음부터 베팅 못 나가죠. 그게 아니라면 오릭스가 당연히 정배죠. 오릭스 승. 프로토 하시는 분들은 오릭스 승 그냥 베팅하시면 된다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10월 12일 NPB 일본 프로야구 총 2경기 중 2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평소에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다른 경기라던가 다른 종목, 다른 리그 경기 분석 프리뷰들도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영상 중간이라던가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